출산율이랑 집값이랑 큰 관계없는 이유 한번 볼까요? 그 논리면 지방은 집값이 저렴하니까 출산율이 압도적으로 높아야 됨. 그냥 전반적으로 사람들 인식이 희생하기 귀찮아서 안 낳은 게 되는 건데 집값이랑 연결한 거는 이상하다. 오마카세 먹고 외제차 사야 되는데 애기 나와서 분유값은 쓰기 아깝고 이게 대한민국 마인드다. 출산율 1도 안 되는 거임. 다른 요인이 출산율 저하의 큰 요인임. 그러니까 저는 사실 출산율이랑 집값에서 이분은 이제 집값이 출산율에 미치는 영향을 써놨네요. 출산율이 집값에 미치는 영향이라고 생각했는데 뭐 어쨌든 간 출산율이 압도적으로 높아야 돼. 집값이랑 큰 관계없는 이유. 뭐 어느 정도 맞는 말이긴 하죠. 동의함. 지방도 비싸졌어. 지방에 취업하고 자리 잡은 2030이 결혼 출산율이 더 높아. 이것도 조금 그 차이가 있긴 해요. 올해는 왜 더 떨어짐? 인스타그램 때문이다. 제 생각에는 뭐 사실 집값이 아니라 다른 요인, 이분은 아마 속으로는 뭐 학원비 뭐 이런 거 생각하고 계신 것 같아요. 학원비 혹은 뭐 기타 등등. 근데 생각보다 많이 낳으시는 분들은 낳으시는 분들은 많이 낳는다. 이게 정답이죠. 그냥 많이 낳으시는 분들 많이 낳는다. 그러니까 다른 요인은 다 변명인 것 같고, 무슨 요인이 생각보다 출산율이, 근데 이건 맞아요. 경제적으로 잘 살면 무조건 거의 더 많이 난다. 이건 맞아요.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런 형편이 되려면 굉장히 또 높은 수준의 경제 수준을 유지해야 되니까 그냥 안 낳는 게 아니라 못 낳는 건 아니지. 안 낳는 비슷비슷한데 그냥 그 한 50대 50이 있는 거죠. 안 낳는 것도 있고 못 낳는 것도 있고 50대 50이 있고. 그리고 또 지금 뭐 생각 드는 게 뭐냐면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제조업의 시대가 거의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어요. 제조업 시대, 제조업 경제 체제가 이제 막을 내리기 때문에 사실 뭐 집값이랑 출산율이랑 거의 서로 다른 길을 간다고 보시면 돼요. 예전 같았으면 제조업이면 무조건 그 근처에 살아야지만 되는데 요즘에 생각보다 재택근무도 활발히 하는 데는 또 활발히 하거든요. 그러니까 굳이 옆에 있을 필요도 없고, 그리고 제조업을 많이 해가지고 애들을 낳으면 바로 뭐 취직되거나 돈을 펑펑 버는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제조업의 경제 체제가 막을 내리고 있다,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.